수년째 표류 중인 부산외대 이전 부지에 대한 개발 방안이 나왔습니다. 부산시와 한국주택공사가 협약을 맺고 주거와 공공시설이 복합된 공영개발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김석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와 LH가 6년째 방치되고 있던 부산외대 이전 부지에 대해 공영개발키로 협약했습니다. LH는 내년에 외대로부터 토지를 매입한 뒤 2022년부터 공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개발의 방향으로서는 오픈 개방형 또는 산업지원형, 그다음에 공공주택을 위주로 한 그런 개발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LH는 청년층 유입을 위한 행복주택과 청년창업센터 등을 짓습니다. 또 미래산업창출센터를 지어 유망기업을 끌어들이고 공공복합타운을 조성해 공기관도 유치할 계획입니다. 해당 부지 인근 상인들은 환영하는 입장이면서도 조심스러운 반응입니다.
인구가 늘어나면 무조건 상권은 살아납니다. 근데 그거는 둘째 문제고 이제 해양 클러스터가 연관된 그런 인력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근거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부지 개발 시 고려해야 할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외대 부지에 포함된 50여 세대 200여 명의 원주민들입니다. 이들은 30년 넘게 이곳에 정착해 공동체를 이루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칭이 전부 삼촌 형수라 해. 그렇게 해가 공동체를 해가 사는데 어쨌든 간에 뭐 어디로 보내주든지 우리가 너무 잘 수만 있는데 막 이 공동체만 안 없어지게끔 한테서 살게끔 해주마.
LH는 철탑마을 자리에 300세대 규모의 부산형 경사지 주택을 만들어 일반에 분양할 계획입니다. 철탑마을 원주민과 부산 외대는 토지 명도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세부 개발 계획에는 이 문제 또한 포함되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LH는 철탑마을 주민들을 2025년까지 순환형 임대주택으로 이주시킨 후 2단계 사업으로 지어지는 사회적 주거단지에 입주토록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산시와 LH는 이번 협약에 앞서 사업 추진의 걸림돌이었던 공공기여금 문제를 부산시가 150억 원 상당의 부지를 무상 양도받고 대신 LH에 자연녹지를 일반 부지와 상업지역으로 용도 변경해주는 조건으로 매듭지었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석진입니다.